What's up 익산, 젊은 익산의 모든 것. 여기는 Like익산포럼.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할 남자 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텐션을 끌어올릴 여자 서연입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해진 가을바람이 기분 좋게 불어오네요. 여러분의 하루에도 가을 햇살처럼 따뜻한 소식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익산시에서 일어나고 있는 핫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소식은요, 익산의 로컬푸드 직매장 운영을 둘러싼 아주 뜨거운 논란에 대한 겁니다.
그런데 이게 한쪽은 지역 농민들이 정말 땀 흘려서 성공시킨 익산 로컬푸드 협동조합이 운영하는 어영동 직매장이고요. 다른 한쪽은 익산시 산하기관인 익산푸드통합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모현동 직매장입니다.
그렇죠. 이 둘을 통합하여 익산푸드 통합지원센터에서 운영하도록 하겠다. 이런 계획이 익산시에서 나오면서 갈등이 확 불거진 거죠.
맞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구월 삼십일에 익산시청에서 주관한 익산시 로컬푸드 정책방향 설명회의 현장 영상을 보시죠.
통해서도 계약 재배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시, 그런 식으로 계약 재배와 기획 생산을 통해서 예.
자, 재단법인을 설립함으로 말미암아서 자, 재단법인에서는 그러한 목적을 그러한 목적 때문에 재단법인이 설립됐고요. 자, 익산시는요, 생산은 농업인이, 판매는 익산시가 예, 익산.
저희는 이제 설명회를 듣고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촉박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 입장을 요구합니다. 시에서는 분명히 패널들을 해가지고 공청회를 차라리 열어주세요. 공청회에 나오실 분들은 과장님 이상급 그 자리에서 판단을 하고 결정을 낼 수 있는 분을 공청회 패널로 모시기를 저희는 그렇게 시에다 요구를 하고 싶습니다.
예, 여기 어, 저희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어, 이런 쓰레기 같은 얘기를 들으려고 온 건 아닙니다. 저희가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온 이유는 익산시는 일방적인 계약 해지 음모 즉각 철회하고, 자, 구백 조합원과 천만 팔천 명 소비자는 명분 없는 익산시의 강제 통폐합을 결사 반대하며 극악무도한 탄압 행위 및 비상식적인 행, 행정행위에 대하여 공개 질의하고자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우선 익산 상황을 제대로 알려면 이 로컬푸드 직매장이라는 게 뭔지 어떤 곳인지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으로는 지역 농산물을 복잡한 유통 과정 없이 생산자가 소비자한테 바로 파는 거잖아요.
네, 핵심은 바로 그 직거래죠. 그걸 통해서 생산자하고 소비자 사이에 신뢰를 쌓는 거고요. 생산자는 자기 이름 걸고 내놓으니까 품질에 당연히 더 신경 쓰게 되고, 소비자는 누가 어떻게 길렀는지 아니까 더 믿고 살 수 있고요. 신선한 건 뭐 당연하고요.
그럼 익산 어양점 같은 경우가 딱 그런 성공 사례겠네요.
그렇죠.
그런 곳들을 보면 단순히 물건만 파는 공간이 아니라 뭐랄까 농민들의 자부심, 또 소비자들의 믿음 이런 것들이 같이 이렇게 쌓여가는 그런 공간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투명한 운영, 그리고 지자체의 적절한 지원이 딱 맞아떨어질 때 시너지가 나는 거죠.
익산 로컬푸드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어양점 이야기부터 좀 더 자세히 해볼까요?
어양동 직매장이 이천십육 년에 문을 열었는데 이게 처음부터 농민들이 직접 돈을 모으고 설립한 협동조합이 운영 주체였던 거죠.
이천십일 년, 그러니까 협동조합을 구성하기 전에 농민단체 시절부터 공원의 토요장터의 아이디어로 시작하여 이천십사 년에 시의회 차원에서 건물 짓는 걸 도와서 마침내 이천십육 년에 개장을 한 거예요.
와.
말 그대로 농민들이 한 십 년 넘게 공들여서 키워오는 것이라는 거죠.
와, 십 년 동안 정말 농민들한테는 자식 같은 곳이겠네요.
그쵸. 성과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조합원이 약 구백 명 정도 되고요. 품목도 거의 천구백여 가지를 공급하면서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이 백억 원 돌파를 코의 앞두고 있었어요.
대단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생긴 수입은 뭐 조합원들한테 배당을 하거나 아니면 나중을 위해서 사업 확장 기금으로 쌓아두거나 정말 그 협동조합 원칙에 충실하게 운영되어 온 어떻게 보면 모범 사례죠.
이에 반해서 모현동 직매장은 이천이십일 년에 열고 작년 팔월에 재장단까지 했다고 하는데 계속 실적이 안 좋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실적 부진뿐만 아니라 인사채용 문제, 약 일억 구천만 원 규모의 자금 횡령 사건까지 내부 문제가 터져나왔어요. 근데 이게 더 심각한 건 이 횡령 의혹이 벌어진 곳이 익산시장 본인이 이사장인 시산하 재단이라는 거예요.
아, 시장이 이사장인 곳에서요?
그러니까 더 파장이 클 수밖에 없죠. 바로 그런 상황에서 익산시가 이 통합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핵심 내용은 그 잘 운영되던 어양동 협동조합의 운영권을 이제 그만 주고 문제가 많다고 지적된 모현동 직매장을 운영하는 시산하기관, 그러니까 익산 푸드통합지원센터로 운영을 하나로 합치겠다 이거죠.
운영 주체를 시사나 기관으로 일원화하겠다. 그걸 실행하기 위해 구체적인 조치도 취했죠. 어양점 민간 위탁기관을 갑자기 이 년에서 일 년으로 줄였다는 조례안을 통과시켰다고요?
맞습니다. 이게 사실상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계약이 끝나면 기존 협동조합 말고 다른 데가 들어올 수 있게 길을 터놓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 시에서 내세우는 명분은 뭔가요? 왜 이렇게 하려는 거지?
시간에 세우는 건 공공성 강화입니다. 협동조합이 개조하는 것보다는 시산하 조직이 직접 관리한 게 더 충명하고 효율적이고 또 공익에 맞다는 논리예요. 특히 한 조합이 구 년씩이나 같은 공공시설을 위탁 운영하는 건 좀 바람직하지 않다. 자칫하면 시설이 사유화될 수도 있다. 이런 우려까지 제기했어요. 시에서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문제를 지적했어요.
첫째가 협동조합이 수익금으로 토지를 사려고 했다는 거.
땅을 사려고?
둘째는 일부 조합원한테 부당하게 배당금을 줬다는 거. 셋째는 정유 코너 재고 관리가 부실했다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위탁계약 위반이 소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심지어 이러한 이유로 익산경찰서장의 업무상 횡령 배임 의심 혐의로 수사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집회 연설 들어보면 농민들은 아니 지난 십 년 동안 아무 문제 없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이런 사소한 걸로 꼬투리를 잡는다면서 아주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죠. 먼저 얼마 전 익산시청 앞에서 실시한 항의 집회에서 조국혁신당 임형택 익산위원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한참 바쁘게 농사 지으셔야 될 시간에 이렇게 아스팔트 위에 나와 있도록 하는 이 상황이 매우나 안타깝습니다. 어, 저는 익산 어양 로컬푸드 협동조합 관련해서 어, 많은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익산 희망연대라는 시민단체의 시민사업국장으로 일하고 있을 때 농민 여러분들께서 농민 직거래 장터가 필요하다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익산 시민창조스쿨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그 당시에 대상을 수상해서 그때부터 어양동 근린공원에서 여러분들이 직거래 장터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의원이 이천십사 년 되고 나서 이천십육 년에 드디어 여러분들이 항상 공원에서 매주 토요일 주말에 하던 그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양동 근린공원에 건물을 짓고 로컬푸드, 로컬푸드 직매장, 로컬푸드 직매장을,
마이크, 마이크가 약해.
아, 로컬푸드 직매장을 그때 이천십육 년에 이제 드디어 건물을 만들고 농민 여러분들에게 직접 운영할 수 있도록 시에서 방침을 정하고 이제 우리 익산도 농민들이 직접 운영하는 로컬푸드 직매장을 운영하겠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격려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그 초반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십 년 동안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이제 전국에서 제일 가는 로컬푸드 직매장 중에 하나로 키워놓으신 여러분들의 수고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전국 일 등으로 키워주신 여러분들에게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익산시에서 통폐합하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십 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한 구백여 명 되는 농민들 여러분들이 직접 운영을 통해서 이렇게 키워놨는데 여러분들이 구호 써놓으신 것처럼 인사청탁이나 채용 불법 채용으로 많은 문제도 갖고 있고 일억 구천만 원 정도의 횡령 비리 의혹도 있는 익산의 많은 정치인들의 측근, 시장의 측근, 시장에 잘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근무하고 있는 모현동 그리고 통합푸드지원센터, 이분들 대단히 제대로 운영하고 있지 못하는 이곳에 어양동 로컬푸드 협동조합을 통폐합시킨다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잘 운영하고 계시는 이 로컬푸드 직매장은 익산의 자랑과도 같은 것이고 익산 시민들이 매우 많이 사랑해서 여러분들의 매출도 어느 정도 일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운영하시면서 익산시가 이야기하는 몇 가지 부족한 부분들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여러분들의 조합이 더 잘 건강히 운영될 수 있도록 익산시가 조정하고 다시 함께, 다시 함께 협의하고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계속 운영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거의 강탈해가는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지금 여러분들에게 계신 이 시청사, 이 정헌율 시장께서 이 시청사 돈 한 푼 안 들이고 짓겠다고 했는데 실제 우리 시민 세금 천억이 넘게 들어가는 돈이 들어가서 지었습니다. 시장이 시민들을 상대로 사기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로컬푸드 직매장 지어서 천여 명 되시는 농민들이 먹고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정헌율 시장 코스트코라고 하는 대형 유통기업을 익산에 들여오게 하는데 앞으로 일자리도 만들고 할 테니까 백억 가까운 지원금을 줄 예정입니다. 여러분, 물론 코스트코 들어온 거에 대해서는 찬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업들 잘 되라고 일자리 만든다고 백억, 몇백억씩 지원해주고 있는데 농민들 천여 명이 조금씩 여러분들이 직접 생산하고 있는 농산물을 납품하고 시민들도 신선한 농산물을 공급받고 있는 이 좋은 순환 농업을 제대로 하고 있는 지역 생태계를 살리고 있는 이 모델을 하루아침에 깡그리 뺏어간다는 것은 결코 인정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조국혁신당에서는 반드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양측 입장을 쭉 들어보니까 정말 팽팽하게 맞서고 있네요. 이번 분쟁에 대해서 익산시정이 시민들에게 서한문을 발송했다는 말도 있던데요.
네, 농산물 직거래 확대를 위하여 협동조합과의 위탁계약을 종료하고 시 출연기관인 푸드통합지원센터를 통해 직접 운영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전체 출하 농가의 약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연매출 오백만 원 미만의 농가에 대해서 수수료를 전액 면제하겠다는 계획을 포함하고 있어 내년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사전선거 운동의 우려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행정의 역할이라는 게 잘하는 곳을 막 뺏는 게 아니라 어려움을 겪는 곳을 지원하고 같이 문제를 풀어가는 것, 이 점을 좀 강조하고 싶네요. 필요하다면 양측이 다 동의하는 어떤 제삼의 기관을 통해서요, 시가 제기하는 의혹, 또 협동조합이 제기하는 문제를 객관적으로 좀 검증해보고요. 그 결과를 바탕으로 시민들이나 조합원들이 참여하는 공론의 장을 만들어서 투명하고 민주적인 방식으로 앞으로 어떻게 운영할지 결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일방적인 결정이 아니라 소통하고 함께 고민해서 합의에 만들어가는 그 과정 자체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는 익산 로컬푸드 직매장 통폐합 논란이라는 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요. 지역에서 성공적으로 뿌리내린 공동체 모델이 행정의 어떤 효율성 논리에 부딪혔을 때 어떤 복잡한 문제들이 생기는지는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농민들의 땀과 자부심 그리고 소비자의 신뢰로 쌓아올린 그 성과가 한순간에 좀 위태로워지는 상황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단순히 운영 주체가 누가 되느냐 이런 표면적인 문제를 넘어서 우리 지역의 먹거리 시스템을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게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전국의 많은 로컬푸드 성공 사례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행정은 뭔가 관리하고 통제하려는 주체가 아니라 현장의 자율성을 존중하면서 필요한 지원을 해주는 조력자 역할을 할 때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거든요. 익산 어양동 사례는 바로 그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논란이 더 안타깝게 느껴지는 면이 있습니다.
네, 부디 지역 농민들과 시민들의 바람이 잘 반영된 합리적인 결정이 내려지길 기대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의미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